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팅은 바로 파멸 엘리두루인데요. 정확히는 회오리바람과 허리케인을 사용하는 드루이드를 의미합니다. 드루이드의 가장 대표적인 빌드라고 할 수 있어요. 균열, 아마겟돈, 화산 등을 사용하는 드루이드의 경우에도 주력 스킬이 원소기술에 속해 있긴 하지만 엘리두루라 하지 않고 보통 불두루라 따로 지칭을 하죠. 이 엘리두루가 나름 드루이드의 주력 빌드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인기는 별로 없습니다. 원인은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일단 제가 생각하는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거지같은 회오리바람 판정입니다. 주력 스킬인 회오리바람을 쓰면 이 녀석이 거북이 마냥 느릿느릿 날아가는 것도 모자라서 지멋대로 움직이기까지 하거든요. 이걸 보다 보면 정말 속이 터집니다. 그래서 이 회오리바람은 사냥시에 거의 근접 스킬처럼 몹에게 딱 붙어 사용해야 그나마 잘 맞습니다. 대충 스킬을 써도 상관없는 노바소서, 피스트딘과는 대조가 되는 부분이죠. 두 번째는 애매한 데미지입니다. 다른 클래스의 경우 풀세팅을 했을 때 풀방도 거뜬하게 도는 경우가 많은데 엘리두루는 풀세팅을 해도 풀방 효율이 그리 좋지 않습니다. 뭐 그렇다고 못 돌 정도는 아니지만 굳이 이 빌드로 풀방을 돌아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솔방에서는 또 괜찮고요. 솔방에서는 허리케인의 효율이 좋기 때문에 최소 일 점 오 티어급 성능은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피케이에서는 이 엘리두루가 대표적인 강캐 중 하나이죠. 아니 몬스터를 때려잡으랬더니 사람을 때려잡고 있네요. 아무튼 엘리두루에 관한 제 의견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사냥에 한해서는 소서의 하위 호환이란 느낌을 지우기 어렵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나름의 매력이 있는 캐릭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엘리두루의 주력 스킬은 허리케인과 회오리바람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세팅을 맞출 때 이 두 스킬 중 어느 곳에 힘을 줄지가 엘리두루의 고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솔방에선 허리케인의 효율이 좋기 때문에 허리케인에 초점을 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요. 다인방에선 반대로 회오리바람에 최대한 투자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는 엘리두루 자체가 다인방에선 한계가 있는 빌드라고 생각해서 솔방에 초점을 맞춰 허리케인에 좀 더 힘을 주는 세팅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장비 세팅 보여드릴게요. 무기는 루너드 파멸입니다. 핵심은 적의 냉기 저항 깎기죠. 이걸 통해서 허리케인의 데미지를 증폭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스킬 덕에 다른 주력 기술들의 레벨이 올라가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신성한 빙결 오라 덕분에 안정성도 높아집니다. 개인적으로 엘리두루 졸업 무기로는 파멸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해요. 다만 좀 더 가성비 좋은 무기를 가고 싶다면 오심도 충분히 좋습니다. 만약 허리케인의 데미지를 포기할 생각이라면 삼 스킬에 패캐도 빵빵하게 붙은 오심이 훨씬 낫겠죠. 방패는 루너드 영혼입니다. 최대 삼십오 패캐에 저항과 마나까지 달달하게 붙은 만능 방패죠. 단순히 가성비뿐만 아니라 효율 측면에서도 영혼을 따라잡을 수 있는 방패가 거의 없어요. 참고로 패캐의 경우 이십구 패캐 이상만 나오면 구십구 패캐 십일 프레임 시전 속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허리케인에 좀 더 힘을 주고 싶다면 사소켓 모노크에 냉각 주얼 네 개를 박는 방법도 있는데 솔직히 그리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스킬과 패캐가 빠지는 것에 비해서 허리케인의 데미지가 생각만큼 강해지진 않아요. 투구는 삼원소 이십 패캐 이소 뚜껑이고요. 소켓에는 허리케인 데미지를 위해 냉각 주얼 두 개를 박아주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삼원소 이십 패캐 뚜껑을 쓰는 게 세팅 밸런스가 제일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냉기 기술 피해를 높여서 허리케인의 힘을 더 주고 싶다면 밤날개도 좋고요. 극딜 세팅을 원하신다면 삼원소 삼 회오리, 삼 톤의 이손 매직 뚜껑 이런 걸 쓰셔도 됩니다. 당연히 가격은 엄청 비싸고요. 또 패캐도 다른 부위에서 추가로 챙겨야 하니 세팅 비용이 더 높아집니다. 대신 그만큼 데미지는 올라가겠죠.
목걸이는 삼원소 십 패캐 매직 암유입니다. 패캐를 챙기면서 가장 높은 스킬 레벨을 확보할 수 있죠. 이두루 십 패캐 레어크랩 암유를 쓰셔도 전혀 상관없고요. 혹시나 투구에서 패캐를 챙기지 못했거나 백육십삼 패캐 광패를 가는 경우 목걸이에서 패캐를 더 땡기시면 되겠습니다. 갑옷은 수수입니다. 회오리 바람은 거의 근접 스킬처럼 써야 하기 때문에 수수의 텔레포트를 통해 기동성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그게 아니어도 수수는 너무나 좋죠. 벨트는 스웩입니다. 캐스터 캐릭이 스웩을 쓰지 않는 건 홍철 없는 홍철팀입니다. 하지 말란 법은 없지만 웬만해선 스웩을 쓰는 게 좋아요. 반지는 쌍조던입니다. 반지에서 추가로 패캐를 챙길 필요가 없으므로 깔끔하게 쌍조던을 사용했어요. 똑같이 일 스킬을 올려주는 불카링을 쓰셔도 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마나량을 높이는 게 더 쾌적한 플레이에 도움이 된다 생각해서 조던을 선택했습니다. 장갑은 메피장입니다. 보통 냉기 파괴참을 쓰다 보니까 냉기 파괴참의 페널티를 조금 덜 수 있는 트랑장을 많이 쓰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 회오리 갑옷을 쓰면 독저항 외에 다른 저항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느껴서 마나 재생이 붙은 메피장을 선택했습니다. 이거는 취향이에요. 둘의 효율 차이가 크게 나진 않습니다. 부츠는 스캐럽쉘입니다. 회오리 갑옷이 독속성을 제외하고 화염, 냉기, 번개 피해는 모두 방어해주기 때문에 독저항을 높게 챙길 수 있는 스캐럽쉘이 제일 무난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자본의 여유가 있다면 비싼 레지부츠를 쓰셔도 좋고요. 그 외에 취향에 따라 부츠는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압은 국민수압 세트, 소집과 영혼을 쓰고 있고요. 부적의 경우 횃불과 애니는 기본으로 구성해주고 냉기 면역 몬스터에게도 허리케인 데미지를 넣기 위해 냉기 파괴참 하나 넣어줬고요. 그 외에는 두루 원소기술참과 피마나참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용병 무기로 사신의 종소리를 쓰는 경우 물리파괴참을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다만 저는 무공을 쓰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물리저항을 깎을 수단이 없어서 물리파괴참은 굳이 넣지 않았습니다. 스탯의 경우 힘은 아이템 착용 시까지 찍어줬고 나머지는 모두 활력에 주었습니다. 패캐는 구십구 패캐 이상을 맞춰서 십일 프레임 시전 속도를 확보했고요. 냉각은 칠십 정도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저항은 회오리 갑옷으로 커버할 수 없는 독저항만 황금 레지를 맞춰줬고 나머지는 대충 그냥 내비뒀습니다. 회오리 갑옷이 엘리두르의 몇 안되는 특권 중 하나라고 봐야죠. 스킬의 경우 원소기술에선 주력 스킬인 허리케인과 회오리 바람을 마스터해주시고요. 그 시너지 스킬인 돌개바람과 회오리 갑옷도 마스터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변신기술에선 아무것도 찍지 않았고요. 소환기술에선 오크세이지 한 개, 회색곰 소환 한 개, 태양의 동굴 한 개, 그리고 남는 포인트는 모두 오크세이지에 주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소환기술에서 핏뻥을 위한 오크세이지, 몸빵을 위한 회색곰 소환, 마나 수급을 위한 태양의 동굴, 이렇게 세 가지만 사용하는 편입니다. 광폭한 늑대까지 소환해주는 게 좋긴 한데 저는 귀찮아서 잘 안하게 되더라고요. 용병은 생명력 수급을 위해 액트 투 기도오라 용병을 쓰고 있습니다. 엘리두르의 체력 수급은 기도오라와 수수의 적 처치 시 생명력 증가 옵션을 통해 해결했어요. 참고로 마나 수급은 태양의 동굴 스킬로 해결했고요. 용병 무기는 무공입니다. 선고오라를 통해 적의 저항을 깎아 허리케인의 데미지를 증폭시킬 수 있죠. 그리고 엘리두르는 보스전이 좀 느린 편인데 무공의 사십 강타를 통해 보스전 속도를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허리케인이 아닌 회오리 바람에 힘을 주고 싶은 경우 노화를 통해 적의 물리저항을 깎을 수 있는 사신의 종소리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용병 투구는 치료입니다. 정화오라를 통해 독과 저주를 더 빠르게 풀 수 있죠. 그리고 기도용병과 사용 시 시너지가 적용되어 생명력 회복 효과가 거의 두 배가 됩니다. 다만 앞에서 말했다시피 엘리두르는 보스전이 느리기 때문에 보스전 속도를 높이고 싶다면 강타가 낭낭하게 붙은 귀요물 쓰시면 되겠습니다.
용병 갑옷은 피흡을 위한 명예의 굴레입니다. 치료 명글 유메타는 이제 국룰이라고 할 수 있죠. 가성비 아이템으로 뼈살점이나 벗겨진 자에 가지고 있으셔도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팅 설명 모두 끝났고요. 이제 본격적인 사냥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파멸 엘리드루 세팅 및 사냥 영상 모두 확인해봤는데요. 생각보다 나쁘진 않죠. 특히 솔방에선 허리케인의 광역딜이 꽤나 효율이 좋기 때문에 편하고 안정적인 사냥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회오리바람의 거지같은 판정은 역시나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회오리바람이 좀 빨리 나가던지 아니면 일직선상으로 나가게 변경이 되던지 둘 중 하나만 돼도 유저들이 더 많이 생길 것 같은데 굉장히 아쉽네요. 하지만 또 애매하게 고치면 피케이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으니까 그건 그것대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드루이드의 대표 빌드가 궁금하시다면 이 엘리드루 빌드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